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30장 25절부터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는 창세기 29장 31절부터 30장 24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야곱의 자녀들이 이 하란에서 어떻게 태어나는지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민족을 질투와 경쟁 속에서 태어나게 하셨는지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논리와 원리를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의 그 방법 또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선용하셔서 결국 약속을 이루실 것임을 우리는 어제 함께 고백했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이 시간 그리고 이 자리에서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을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싸울 때 혈과 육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도 영적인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을 믿느냐, 내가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아니면 믿지 않느냐, 바로 그 싸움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서 바라십니다. 더욱 굳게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하나님께 기쁨을 올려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야곱은 자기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딸 디나까지 해서 12명의 아이를 얻은 가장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막내인 요셉이 태어날 즈음에 두 아내의 몸값으로 지불한 14년 동안의 일도 끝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이 하란 땅에서 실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신 것도 지키시고 지금 이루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28장 15절에 베델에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상황 속에, 다양한 흐름 속에 이 야곱이 있지만 분명한 하나님의 성취로 인하여서 야곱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장인 라반을 찾아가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뜻을 밝힙니다. 그때 라반이 말합니다. 오늘 본문 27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아멘. 지금 라반은 야곱을 떠나려는 야곱을 붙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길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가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다라고 합니다. 라반은 하나님께서 야곱 때문에 자신에게 많은 복을 내려주신 것을 인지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것을 놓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라는 말은 원래는 높은 사람에게 아첨하는 말로 사용되었지만 여기서 라반은 야곱에게 그 표현을 사용하면서까지 야곱을 그리고 야곱을 통해 얻는 혜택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재물을 밝히는 이 라반이 야곱이란 축복의 통로를 쉽게 보낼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창세기 31장을 보면 라반은 드라빔을 섬기는 자입니다. 그 당시에 토속 신앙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곱을 통해 라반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은연중에 고백합니다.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물론 이 말이 야곱을 더 많이 종으로 부리려는 권모술수에서 나온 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구하러 이 하란의 땅에 오게 하셨을 때에도 라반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엘리에셀이 리브가의 결혼 허락을 구할 때에 라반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오늘도 하나님을 믿지 않은 이 라반의 입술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고 결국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구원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시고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라반이 야곱의 어떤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았을까요? 야곱이 무엇을 잘했을까요? 야곱은 도망자 신세로 라반의 집에 왔습니다. 또한 그 밑에서 7년을 일했지만 이 삼촌한테 속아서 또 7년을 또 일했습니다. 그것도 부족하여서 두 아내 사이에서 그리고 두 여종까지 합세하여서 야곱은 시달렸습니다. 24절 마지막에 요셉이 태어나고 난 뒤에 바로 25절에 집에 가고 싶어 할 정도로 야곱은 그렇게 시달렸습니다.
야곱의 이러한 모습을 라반은 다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이 야곱도 여기서 아직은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믿고 신뢰하고 있지 않을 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라반의 입술을 열어서 고백하게 하시길 여호와께서 야곱으로 말미암아 복을 주셨다라고 고백하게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깨달지 못할 때 그때에도 복을 이미 내려주시고 있는 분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잘 알고 계시는 말씀 중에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얼마나 먼저 된 복입니까? 야곱은 이러한 복을 지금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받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힘으로 힘겹게 힘겹게 살아내고 있는 이 야곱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28절에 베델에서 야곱에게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내가 돌아오게 할지라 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 기한이 다 차서 무심코 고향으로 돌아간다고 말했던 야곱으로 하여금 지금 그 약속을 내가 지키고 있다라고 깨닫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라반의 입술을 통해서 여호와의 복을 듣게 된 야곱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 말씀과 씨름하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조차 정말 그것이 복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크고 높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작은 저희들이 어찌 그 얄팍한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겠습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발견하겠습니까? 그분께서 나타나여 주시고 그분께서 손 내밀어 주시고 먼저 다가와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 믿음이 훅 하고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먼저 된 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실 때에 이 하나님의 먼저 된 사랑을 고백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인 이 싸움이 치열한 것입니다. 나의 하루를 면밀히 살펴보면 우리가 주님을 몇 시간이나 신뢰하며 살고 있을까요? 우리 교회가 지금 1시간 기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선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을 시간으로 따진다면 우리는 하루를 살면서 몇 시간이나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하루를 살면서 나의 혈기가 올라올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믿음으로 사는 사람으로서 도저히 할 수 없는 말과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을 할 때가 우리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모든 나의 행동 하나하나에 우리가 의미를 다 부여할 수는 없겠지만 누군가와 대화할 때, 또한 내게 주어진 하루의 일을 수행해 나갈 때, 그때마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사랑으로 나에게 먼저 오신 이 주님께 내가 나의 삶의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며 지금 살고 있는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행동이란 무엇일까? 생각하며 말 한마디에 그리고 행동거지 하나하나에 이 믿는 사람의 향기를 퍼뜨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는다는 것은 사실 정말로 어려운 것입니다. 이 믿음을 끊임없이 유지해가는 그 길은 좁고 협착하여서 찾는 자가 적습니다. 그것은 교회를 다니는 걸 넘어서 교회에 출석하는 것을 넘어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무서우리만큼 진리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힘을 빼고 오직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향한 그 믿음대로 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치열한 싸움을 오늘 한번 여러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사랑을 베푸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있으셔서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주님께서 지켜주실 것이고 그 뜻을 다 이루시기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여서 오늘 한번 믿음으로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여전히 하나님을 아직 신뢰하지 않고 있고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야곱에게도 여전히 그리하고 계십니다. 본문 28절 이후를 보면 라반과 야곱이 다시 한번 품삯을 정합니다. 떠나려는 자와 붙들려는 자 사이에서 임금 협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임금을 협상하는 이유는 26절에서 야곱이 외삼촌에게 이미 아내가 된 이 아내들을 또다시 내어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것은 법적으로는 그녀들이 지금 야곱의 아내가 되었지만 현실적으로는 여전히 라반에 속해 있다, 라반에게 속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야곱이 라반의 일을 한 것이지 자신이 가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라반은 정말 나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신명기 15장의 말씀을 참고한다면 주인들이 부리던 종을 자유인으로 보낼 때 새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새 몫을 챙겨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화들이 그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기서 라반이 야곱을 빈손으로 보낸다면 여동생이었던 리브가에게 체면에 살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재물을 주면서 보내고 싶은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임금을 협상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후에 31장 7절을 보면 라반은 또 이 임금을 10번이나 일방적으로 조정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물론 조정했다는 것은 지속적으로 이 임금을 깎았다는 뜻입니다. 야곱은 아무것도 챙기지 못한 채 형 손아귀에서 벗어나느라 그렇게 빈손으로 고향을 떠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14년의 타향살이 끝에 돈 한 푼 없이 아내와 아이들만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했지만 이 또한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이 야곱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라반에게 야곱은 못 이기는 척하면서 말을 꺼냈습니다. 그는 먼저 내가 진정으로 정말 이 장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는 것, 그리고 내가 처음 왔을 때 이 라반의 형편과 지금의 형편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라반이 잘 살게 된 것에 분명히 내가 좀 일조한 것이 있다라고 어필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30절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0절입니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 내 집을 세우리이까. 아멘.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야곱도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그것엔 관심이 없고 자신의 집을 세우는 것에 지금 관심이 있습니다. 라반은 이 야곱의 말에 전적으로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14년간의 경험이 그것을 증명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라반은 31절에 그러면 어떤 대우를 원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야곱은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32절, 33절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라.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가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아멘. 라반은 이 요구를 허락을 합니다. 그러나 라반은 야곱과 신실하게 협상을 한 것 같으나 계약이 체결되자마자 바로 횡포를 부립니다. 그는 즉시 매우 비열한 짓을 합니다. 두루 돌아다니면서 점이나 줄이 있는 짐승들을 모두 골라내어서 자신의 아들들한테 다 준 것입니다. 자신의 소유로 떠나보낸 것입니다. 이는 나중에 이 야곱이 받을 임금을 조정한 것이죠. 그러나 야곱에게는 그 상황을 타개해 나갈 자신의 노하우가 있었습니다. 37절부터 42절이 바로 그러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방법대로 행하여서 야곱은 자신의 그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습니다.
우리 마지막 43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야곱은 자신의 노하우로 인하여서 이렇게 많은 소유를 그 안에서도 갖게 됩니다. 야곱은 이 많은 소유를 갖게 된 것에 대하여서 31장 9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계속되고 있는 하나님과 야곱과의 이 미묘한 씨름이 보이십니까? 말씀 속에. 현재 야곱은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것을 지금 취하려고 하고 자신의 집을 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곳곳에 지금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모든 일 뒤에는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음을 계속 나타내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확실히 지금의 이 말씀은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지금 이야기입니다. 이 구원의 역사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함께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많은 자녀들을 허락하셨고 오늘 말씀에는 또 야곱에게 많은 소유도 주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제 이름은 신은총입니다. 저는 이 이름 때문에 늘 방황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이름을 갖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이름이 신은총이기 때문에 방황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방황을 시도했다라는 것이죠. 마치 늘 양심에 찔리는 일을 할 때마다 이 이름이 저는 늘 항상 걸렸습니다. 마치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야곱의 인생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등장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의 인생 곳곳에 나타나셔서 야곱을 자신의 소유로 좀 삼으시려고 하시고 야곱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하고 계십니다. 이 이름을 가진 저는 이 하나님의 미묘한 이 인도 속에서 결국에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그런 사람이지만 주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또한 세우시기까지 만들어주셨고 그리고 지금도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 안에 계속해서 머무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오늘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인간 야곱에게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고 계십니다. 물론 야곱은 아직 자신의 집만 세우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복을 인지는 하고는 있지만 받아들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아버지의 하나님에서 야곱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믿을 수 있도록 계속 도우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베델에서 만난 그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야곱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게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들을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계속해서 함께할 수 있도록 마치 갓난아기가 걸음마를 떼는 것 같이 우리를 조금씩 하나님 믿는 법을 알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법을, 그 삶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믿는 것을 넘어서 온전하게 그분께 의탁하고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며 그분을 신뢰하며 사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지금 우리 주님 앞에서, 우리는 이 주님 앞에서 이 말씀 안에서 그것이 어떠한 삶인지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곳곳에서 여러분들께 말씀하고 계시는 그리고 드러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시고 그리고 받아들이시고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예민해지길 바랍니다. 지금 많은 자녀들을 책임져야 하는 야곱은 어쩌면 그 버거운 삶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시야가 좁아졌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머리로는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있다라고 인정하고 인지하고는 있지만 마음으로는 그것을 받아들일 여유가 없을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확실한 것은 계속해서 주님께서 도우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분명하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굳게 신뢰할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온전하게 우리의 삶을 드리면서 이 주님 안에서 넉넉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믿음의 걸음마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는 법을 계속해서 배우며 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예배에 나와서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또한 주님께서 주신 삶 속에서 다양한 일들을 우리가 정말 겪어가면서 그 일들 통해서도 주님을 믿게 하시고 그 일들 뒤에서 조금씩 나타나 주시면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먼저 된 사랑을 여러분 오늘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동탄꿈의교회 여러분, 그리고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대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이 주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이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저는 이것 또한 정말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밤에 단잠을 자게 하시고 이 시간에 또 깨우셔서 이 자리에 나와 예배를 드리게 하시며 다시 한번 믿음을 세워나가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도 정말 큰 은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의 방법대로 구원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실 것임을 믿습니다. 믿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구원의 역사를 분명하게 오늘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 세계를 이끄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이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셔서 놀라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여러분 두 눈으로 경험하시고 두 눈으로 보시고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이 주의 전으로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나의 힘으로 하나님을 안 것이 아니고 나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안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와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교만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겸손히 하나님을 인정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지금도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더욱더 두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동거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두 눈으로 보며 하나님을 경험하며 체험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희강이와 유진이와 조경재 권사님을 위해서 이 시간 마음 모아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의 방법대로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다 헤아릴 수 없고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그리고 심지어 그 고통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써 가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희강이와 유진이와 조경자 권사님을 주님의 방법대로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서 더욱더 큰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셔서 주님의 놀라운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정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세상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 가운데 더욱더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시는, 그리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